나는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다. 손바닥으로 전해지는 원피스 천 너머에 부드럽고 따뜻한 그녀의 살결. 나는 나도 모르게 그녀를 아주 조금 더 가까이 끌어당겼다. 내 허벅지가 춤을 추는 척 그녀의 풍만한 다리 사이를 아주 은밀하게 스쳤다. 이것은 실수가 아니었다. 이것은 시도였다. 내 아랫배에서 그녀의 배를 향해 단단하게 자신의 존재를 주장하는 이 뜨거운 불기둥을 그녀가 느끼지 못할 리가 없었다. 그녀는 나를 밀어내지 않았다. 오히려 그녀의 몸이 더욱 나에게로 기대어 왔다. 이 짧은 순간에 다 담지 못한 한 남자의 외로운 고백. 그날 밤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채널을 방문해 풀 스토리를 확인하세요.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